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향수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최근에 유튜브 광고에서 구일이 향수라고 좀 리뷰하는 거를 한 번쯤 보셨을 텐데 그 궁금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총 여섯 개를 구매를 했고요. 참고로 이 영상은 어, 제가 직접 구매해서 리뷰하는 사적인 영상으로 해당 회사랑은 무관합니다. 광고가 아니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는 이제 향수에 관련해서는 어떤 밀접한 뭐 직업 그런 거엔 관계가 없고 그냥 향수를 좋아하는 일반인이에요. 어, 이제 이거를 리뷰하기 앞서서 저는 이제 뭐 이런 크리드, 뭐, 뭐 디올, 킬리안, 바이레도 이런 향수들을 어, 모으는 것도 좋아하고 뿌리는 것도 좋아합니다. 향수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구매를 해봤고 또 어느 정도 그에 대한 이해도가 있다? 어, 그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블로그로 한번 향수 리뷰를 해봤었고 유튜브로 이번에 향수 리뷰를 하는 건 처음인데 제가 뭐 이런 디브리오나 로즈 향수 두 개를 리뷰한 적이 있거든요. 참고로 이제 향수는 이제 개인의 특유의 향, 피부, 체취, 또 취향 그런 거에 따라 이제 좀 다르게 맡을 수도 있고, 향수라는 게 매우 좀 주관적이잖아요. 그래서 누군가한테는 어 진짜 너무 좋다, 최고의 향이다, 뭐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지만 어 누군가에겐 또 최악의 향으로 평가할 수 있거든요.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죠. 일단 구일이 향수 바로 넘어갈게요. 자, 구일이 향수는 이제 어떤 향수인가? 이제 최근에 유행하는 이제 브랜드 향수들 있죠. 방금 말씀드렸던 뭐 킬리안이라든지 크리드라든지 바이레도, 뭐 디올, 샤넬, 톰포드 뭐 이런 향수들의 구십구 퍼센트 약간 비슷한 향수를 만들었다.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냥 향 자체를 비슷하게 만들었다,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만 원에서 이만 원대로 좀 저렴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실제로 제가 이 지금 여섯 개 향수를 구매했는데 어, 육만 구천 원에 지금 구매를 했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이제 오만 원대 이상으로 구매를 하면은 배송비가 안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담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지금 투 플러스 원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그냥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고가 향수에 손이 안 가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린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향수는 좀 이제 취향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리뷰할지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제 바이레도의 이제 발다프리크 향수를 좀 자주 뿌리는 제 최애 향수거든요. 이제 이거랑 비슷한 향수가 어, 구일이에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이거거든요. 베티버 프리크라고. 이거랑 제가 딥티크 필로시커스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저랑 향이 안 맞아서 다른 지인분들한테 드렸거든요. 이제 그래도 지금은 없지만 제가 이게 어떤 향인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무화과 향을 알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직접 뿌려보고 얼마나 비슷한지 그 차이점을 좀 말씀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박스 자체를 보면은 이렇게 크게 구일이 숫자가 보이고요. 되게 심플합니다. 전체적으로 폰트가 좀 큰 게 표시가 되어 있죠. 사십 밀리미터 적혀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향수 이름과 성분, 그리고 어떤 향이 나는지 직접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어, 제조일자가 적혀 있고요. 그 밑에는 이제 용량, 피부 타입, 제조업자, 그리고 사용법, 뭐 주의사항 등이 적혀 있네요. 그다음에 박스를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 향수 말고는 박스 안에 뭐 따로 담겨져 있는 건 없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첫 번째로 제가 열어볼 거는 이제 베티버 프리크, 이게 아까 말했던 이제 발다프리크 이 향수랑 비슷한 향이 난다고 합니다. 이제 외관은 평범하고요. 버튼도 어, 만원짜리답게 그냥 만원짜리 향수라는 그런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습니다. 사실 근데 뭐 만원짜리 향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하죠. 근데 좋은 점은 이제 바이레도 향수를 제가 뿌릴 때 좀 조심하는 게 약간 색감이 있거든요. 얘는 약간 무색인데 이 바이레도 향수는 약간 노란빛이 띄죠. 그래서 흰색 옷을 뿌릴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물들 수가 있어서. 근데 그거랑 비교해서 어, 이 구일이 향수는 무색이다 보니까 흰 옷에도 뿌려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제일 중요한 건 향이겠죠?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코에다 대고 맡아볼게요. 자, 발다프리크도. 오, 근데 그냥 제 주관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진짜 굉장히 흡사해요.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진짜 눈 감고 맡아도 속을 정도로 비슷한 향을 재현해냈습니다. 자, 일단 바로 한번 뿌려볼게요. 자, 이거는 왼쪽 손목에 한번 뿌려볼게요. 잘못 뿌렸네. 아, 밑에다 뿌려버렸어. 자, 살짝 두드리고 음, 일단 이 구일이 향수는 처음에 딱 뿌렸을 때 알코올 향이 조금 납니다. 지금 한 십 초 정도 지났거든요. 발다프리크랑 비슷한 향은 나지만 약간 향조가 가벼운 느낌? 어, 그래도 약간 비스무리하게 발다프리크랑 비슷한 향이 나요. 음, 처음에 알코올 향이 나고 좀 향조가 단조롭긴 하지만 약간 향은 비슷한 향이 납니다. 일단 만원짜리 향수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혹시 비교를 해야 되니까 자, 발다프리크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너무 조금 뿌렸나? 아, 근데 괜찮긴 하겠죠? 이 정도. 확실히, 어, 브랜드 향수답게 좀 더 깊이가 있고 전달력이 좀 확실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비교해서 맡아보면 확실히 발다프리크가, 어, 좀 약간 향이 다채롭고 좀 더 깊은 향이 납니다. 얘는 조금 알코올 향이 나면서 처음에 조금 기분이 안 좋았다가 한 십 초 정도 지나면 말씀드렸던 그런 발다프리크의 향이 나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근데 이게 둘이 비교해서 그렇지 얘가 나쁜 건 아닌 것 같아. 괜찮은데? 근데 만원짜리 치고 이 정도 향을 낼 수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어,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당연한 거예요. 브랜드 향수랑은 비교하면 당연히 얘를 뿌리죠. 둘 다 뭘 갖고 있으면 뭘 뿌릴래 하면 당연히 얘를 뿌리겠지만 만원짜리 치고는 저는 어, 상당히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향수도 좀 궁금해지는데, 자, 두 번째는, 어, 필로시커스. 잘 보이시나요? 아, 필로스트리. 자, 이것도 무화과 향이 나는 향수죠. 이것도 한번 뿌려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생겼죠? 이게 이름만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양쪽 손목에 방금 발다프리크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여기 옆에다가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오, 얘는 좀 알코올 향이 덜하긴 합니다. 네, 살짝 문질러 볼게요. 톡톡. 이게 뭐 문지르면은 향조가 깨져서, 입자가 깨져서 향수 본인 향이 잘 안 난다고 하거든요. 자, 한번 맡아볼게요. 오, 이거는 굉장히 비슷한데? 앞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베티버는 비교해서 그런지 몰라도, 발다프리크랑 비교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좀 아쉬, 아쉬운 느낌이 들긴 했는데, 어, 얘는 상당히 비슷합니다. 지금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은데? 얘는 무화과의 그 향이 직접적으로 전달력이 좋아요. 이 필로시커스를 뿌렸을 때 좀 별로였던 부분이 그 특유의 크리미한 느낌이 있거든요. 저한테는 약간 구역질이 난다고 해야 되나? 어지러운 그런 향이라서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더 가벼운 느낌? 그 제가 약간 스위티한? 약간 단 향을 좋아해서, 달달한 향을 좋아해서 얘는 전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지속력이거든요. 지금 제가 리뷰를 하면서 이제 발다프리크 양쪽 향수가 십 분 정도 지났는데, 근데 아직도 향은 둘 다 그대로 남아있어요. 전달력이 조금 다르긴 하네. 코에 멀리 대고 맡았을 경우에는 잘 안 맡아지는 느낌? 이 베티버 프리크를 만약에 쓰신다면은 평균적으로 한 번 뿌린다고 하면은 한 두세 번? 옷에다가도 뿌리고 그렇게 해야지 좀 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향수를 구매한 거는, 어, 블랙베리, 블랙베리 앤베리 향수 유명하죠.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 이거는 노블 프리지아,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어, 프리지아 향수죠. 제가 배송비 줄 바에는 그냥 여러 개 사서 다른 지인분들도 한번 드려야겠다 생각해서 향수를 구매한 거거든요. 자, 튤립 가든, 이것도 이제 바이레도의 라튤립 그 향수를 제한 향수라고 하고요. 이것도 다른 분 드릴 거고, 어, 이거는 화이트 블랑, 이것도 바이레도의 블랑쉬, 대중적인 향이라고 하죠. 자, 이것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거를 뿌려보고 싶은데, 어, 이게 저 만약에 뿌려서 제가 향을 맡는다고 해도, 어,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리뷰에선 빼고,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베티버랑 필로시커스 이 두 개만, 어, 리뷰를 해봤는데, 어, 전체적인 평가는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만원대 치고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비슷하고 지금 살짝 고민이 돼요. 제가 이제 바이레도 향수를 다 뿌리면은 이걸 뿌릴 것 같다는 느낌도 들 정도로 상당히 비슷해요. 시-, 특히 이거 필로스트리는, 어, 다른 분들한테 드렸을 정도로 이 필로시커스는 저한테 안 맞는 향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얘 한번 뿌려볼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제 개인적인 주관이라서 이렇게 되는 거지, 또 다른 분들이 맡으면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략 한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향을 뿌리고 나서 확실히 향이 조금 약해진 느낌이 있어요. 바이레도 향수를 뿌렸을 때는 아직도 향이 전달력이 좋지만 구일이 향수는 조금 살짝 약해진 느낌? 그리고 본래 향보다는 조금 옅어진 느낌? 어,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향수, 구일이 향수를 리뷰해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